기효형, 소개팅한 여자가 제가 연락 없으니 먼저 전화 왔던데 고백하면 성공각입니까? 소개팅한 여자가 제가 소개팅한 여자가 남자가 연락이 없으니까 먼저 전화가 왔던데 고백하면 성공각입니까? 확률이 되게 높겠네요. 그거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예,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음. 근데 그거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 그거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연락이 없어가지고, 어? 이 새끼 뭐야? 애프터도 없이 연락도 안 하네? 어, 존나 꼴값이네. 생긴 거 꼴뚜기처럼 생겨가지고 이래가지고 전화를 그냥 한번 한 건데, 거기다가 남자가 착각해가지고 어, 저기 사귀실래요? 이래, 이러면은 <laughs> 아유 그럼 그렇지. 야, 네 수준에 맞는 애 사겨. 어? 바로 차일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스시녀한테 고백도 못하다가 실연당했는데 자꾸 마음에 남네요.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요. 음. 어, 여자는 여자로 있는 겁니다. 예, 좋은 여자도 어, 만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예, 그죠? 예. <laughs> 제가 어떤 여자를 좋아하고 있었는데 계속해도 안 돼서 포기하고 어떤 여자애가 저를 좋아한다고 해서 걔한테 영화 보러 가자니까 좋다고 하다가 하루 지나니까 갑자기 톡으로 싫다고 했어요. 왜 그런 건가요? 제가 어떤 여자를 좋아하고 있었는데 계속해도 안 돼서 포기하고 어떤 여자애가 저를 좋아한다고 해서 걔한테 영화 보러 가자니까 좋다고 하다가 하루 지나니까 갑자기 톡으로 싫다고 했어요. 왜 그런 건가요? 음, 이게 뭔 사연입니까? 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별 감정 없었던 겁니다. 예. 이거 그냥 심심해가지고 영화 볼 사람도 없고 여자들도 그런 거 있습니다. 남자들도 저 같은 경우도 그랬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 진짜 영화 한 편 보고 싶은데 영화 볼 사람이 왜 이렇게 없냐 하다가 계속 고민하다가 아 진짜 쟤랑 봐야 되나? 어? 아 진짜 쟤랑 봐야 돼? 아 진짜 나도 이제 갈 때까지 갔다. 개막장 됐구나. 내 인생이 진짜 나도 이제 거의 바닥이구나. 어? 이렇게 마음 먹고 야 영화 한번 보자. 하이 좋다. 이렇게 하다가 생각해 본 거예요. 여자 입장에서 아 씨, 이건 아니다. 그래도 내가 진짜 혼자서 그냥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그냥 살면 살았지 쟤랑 영화 보는 거 아니다 싶어가지고 싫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걸 수 있어요. 좀 마음 아프겠, 마음 아프겠지만. 예. 크리스마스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 제가 여친 사귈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됩니까? 라고 하시네요. 크리스마스가 지금 이십 일 정도 대략적으로 남았잖아요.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여자친구를 사귈 확률은 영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깔끔하죠? 예. 기현이 마음에 드는 여자 번호 따는 법은요. 근데 저는 그런 거 되게 우습다 생각합니다. 어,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잘못된 거예요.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어, 번호를 갖다가 따는 법보다, 음, 물론 번호를 따는 것이 먼저, 먼저 중요하긴 하겠지만, 어, 그, <clears throat> 요즘, 요즘 여자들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요 최근에는 여자를 뭐 꼬셔본 적은 없지만은, 어, 요즘 같은 시대에는 오히려, 어, 오히려 저는 정공법이 먹힌다고 생각합니다. 정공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면으로, 어, 저기, 먼저 물, 그러니까 이제 그냥 속, 속 시원하게 털어놓는 거예요. 애장초에 단도직입적으로. 죄송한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남자친구 있으세요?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남자친구 있는 것부터 먼저 물어보고, 그다음에 없다 라고 하면 저는 님 괜찮은데 저 어떠세요? 저 같은 스타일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한 열 명 정도 던지면 한 명 정도는 꽂힐 겁니다. 왜냐면 집신도 짝이 있거든요. 예. 그러다가 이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 꽂히잖아요. 그 여자랑 하는 겁니다. 예. 계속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만남도 가지고 데이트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여자친구 오빠가 무슬림인데 여자친, 여자, 여친한테 실수하면 오빠한테 말해서 무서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찌그러져 있으세요. 예. 수고하셨고요. 사귀어도 사랑하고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좋고. 그게 세상에서 제일 쓰레기 마인드입니다. 예, 일단 여자를 갖다가 사귀고 난 다음에 잠자리를 하고 나서 사랑하는 느낌이 사라진 거죠. 그게 제일 쓰레기 같은 남자예요. 예, 정신 차리세요. 당장 헤어지세요. 여자가 불쌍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예. 기호 형님, 소개팅한 여자랑 사십 분 통화했는데 다음에 고백하면 성공하겠죠? 어, 그 뭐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예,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소개팅한 여자랑 사십 분 정도를 통화를 했다. 그러면 일단, 어, 호감이 없는 건 아니에요. 호감이 있는 거는 확실한 거고요. 어, 근데 고백 같은 경우는, 어, 그거는 뭐, 그거는 이렇게 뭐 단순히 텍스트로 이렇게 제가 뭐 판단하기는 힘들고 눈빛을 보면 알잖아요. 대화를 하더라도 이 사람이 지금, 어, 나를 갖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이 사람의 눈빛을 갖다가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눈빛이, 어, 나를 원하고 있다. 나를 뭔가 갈망하고 있다. 호감 어린 눈빛으로 보고 있다. 그럴 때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내친 김에 뽀뽀까지 하는 거고, 예, 그러다가 손까지 올라가는 거고, 막말로 앙앙 어허이. 안기효 씨, 아, 아, 안기효 씨 모쏠인데 연애 상담하는 저희가 뭔가요? <laughs> 어, 너 같은 애들 때문에 하는 겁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이렇게라도 해야 여자한테 말이라도 한번 <laughs> 붙여보는 분들, 어? 너 같은 애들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오십 일 됐는데 잘 토라지고 삐지는데 계속 수그리고 져주고 미안하다 하면서 지내도 되나요? 아니요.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안 돼요. 사귄 지 오십 일밖에 안 됐는데 맨날 삐지고 토라지고, 예? 그런다고 해서 계속 수그리고 져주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면서 사귀잖아요. 나중에 가면, 예? 나중에 가면 어차피 그거는 어, 얼마 못 갑니다. 오십 일이면 그거 한 제가 볼 때 이백 일도 못 가요. 예. 조만간입니다. 예. 여자와 남자랑 서로, 서로, 서로 각자, 어? 상대방의 입장 이렇게 생각해 주고야지. 여자가 너무 잘 삐지고 토라지고 이러면은 피곤합니다. 남자가 지쳐버려요. 예. 기분 맞추고 맞추다가 결국 폭발합니다. 그러다가 바로 빰때기 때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바로 경찰에 신고당하고 그냥 수갑 차는 겁니다. 예. 잣대는 거예요. 예. 빨리 헤어지세요. 예. 잣대는 거. 여자들 중에서 있, 있죠. 예? 시청자분들. 여자들 중에서, 여자들 중에서 꼭 보면은 남자에게 폭력성을 유발하는 여자들도 있죠. 그거 잘못되는 겁니다. 예, 남자를 뭔가 좀 욱하게 만들고 폭력적으로 만드는 여자, 여자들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런 여자 스타일들은 웬만하면 빨리 일찌감치 끊으세요. 예, 좀 무슨 일이 생기든 나중에 무슨 일이 생깁니다. 예, 남자를 뭔가 우발적으로 만들고 남자를 뭔가 폭력적으로 만들게 하는 그런 특유의 스타일을 가진 여자들이 있어요. 예, 그거 상당히 못된 버릇인데 그런 여자들을 잘못 만나면은 사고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큰일 나요. 예. 사귄 지 이백 일 됐는데 여친이 오백 빌려갔어요. 받기 뻘쭘해요. 어째요? 님 좆된 겁니다 이미. 받기 뻘쭘해요 가니까 못 받습니다. 예, 지금 전화 한번 해보세요. 안 받을걸요 아마. 이미 좆된 겁니다. 예, 정신 차리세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예, 좆된 거예요 지금 이미. 정신 차리세요. 아, 그러고 보니 형님은 데이트할 때 돈 거의 내는 편인가요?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예. 어, 웬만해서는 제가 돈 냅니다. 예. 제가 살면서 여자친구를 이렇게 열 번 정도 내외로 사귀어봤는데, 어, 웬만해서는 제가 돈을 내요. 웬만해서는 돈을 내고, 어, 열, 한 열 명 중에 한 두 명? 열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가 어떤 스타일이냐면, 어, 아, 됐어. 여기 내가 낼게. 어, 이거 내가 낼게. 요런 스타일이 두 명이에요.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가, 아, 여기 내가 낼게. 먼저 나서서 먼저 카드 내고 먼저 낼게. 요게 두 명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세 명 정도가, 한 세 명 정도는, 음, 양심껏 작은 거 내는 거 있죠. 작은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밥을 갖다가 뭐 이만 원짜리 샀다. 그러면 이제 커피 값으로 뭐 한 팔천 원 쓰고, 좀 작은 거 있잖아요. 칠천 원 쓰고. 그런 스타일이 한 세 명 정도 있고요. 나머지 다섯 명 있잖아요. 열 명 중에 다섯 명 정도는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그냥 개, 그냥 계산할 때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예. 옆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 계속 카드 값 계속, 계속 카드 계산하고 카드 계산하고 이러면 옆에 가만히 가만히 있습니다. 이렇게. 음. <laughs> 그 중에서는 심지어 어, 그 다섯 명 중에서 한 두 명 정도는 잘 먹었다는 말도 안 해요. 예. 잘 먹었다는 이런 말도 안 합니다. 그 다섯 명 중에 두 명 정도는. 예. 그만큼 뭐 남자를 그냥 개 호구로 보는 거죠. 예. 근데 뭐 워낙에 어렸을 때였기 때문에 그냥 뭐 스무스하게 넘어갔죠. 예.